안녕하세요. 오늘은 Q&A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번에 이제 청창사 관련 영상을 준비드렸는데요. 청창사에 합격했는지 불합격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고, 제가 어떤 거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그 사업을 가지고 이러한 청년 창업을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좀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는 올해 창업을 시작한 청년 창업가 김완수라고 합니다. 유튜브는 이제 저와 같은 처지에 청년 창업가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이렇게 청년 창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이라든지 앞으로 청년 창업을 해나가는 과정 자체가 이런 기록으로서 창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창업한 회사는 유산균 식품 회사입니다. 단순히 이제 유산균 식품만 하는 회사가 아니고 앞으로는 유산균을 접목한 의료기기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다양한 사업으로 이제 유산균을 접목해서 사업을 확장시켜 나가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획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뜻은 저희가 이번에 런칭한 식품 브랜드는 천유작이라는 브랜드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유산균 명작이라는 뜻이고요. 유산균을 식품에 왜 넣냐는, 저희 집에서 먹는 유산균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고, 주변에 단순하게 이제 약으로 먹는 사람들을 많이 봤는데 약으로 먹다 보니까 귀찮아서 많이 안 먹게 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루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입에 넣었다가 재채기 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좀 쉽게 편하게 항상 먹는 곳에 유산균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게 저희 밥 먹을 때 모든 식품에, 저희 밥 먹을 때 밥상 위에 올라가는 모든 반찬과 식품에 저희 유산균이 들어있으면 편하게 이제 좋은 유산균을 섭취하고 면역력이 좋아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유산균을 식품에 좀 접목을 시켰습니다. 넣는 유산균이 요플레나 요구르트 유산균하고 다른가요? 저희가 시중 요플레나 그런 요구르트를 먹을 때 느끼면 알겠지만 많이 달달하죠. 네, 그만큼 이제 당에서 유산균을 키우는 공산화된 그런 유산균들이 많고요. 저희 거 유산균을 제가 집에서 섭취하게 되면 되게 이제 산이 강하고 톡 쏘는 맛이 강합니다. 유산이니까 당연히 산이 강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만큼 이제 강한 유산균으로 저희는 만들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강함의 정도나 맛의 차이, 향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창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많은 유산균을 먹었습니다. 이제 저희 집에서는 자체적으로 만든 유산균을 가지고 저희 가정에서는 따로 먹고 있는 유산균이 있고, 이런 유산균을 저희 가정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좀 건강해지게 편하게 유산균을 섭취할 수 있도록 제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좀 아이템화를 시켜서 창업을 하면 여러 저희 주변 사람들과 같이 건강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브이로그로 청년 창업사관학교 면접을 올렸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아쉽게 떨어지게 됐습니다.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제가 청년 창업사관학교 3차 면접까지 갔지만 떨어지게 된 이유는 중복 수혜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청년 창업하시는 분들은 지원 사업들이 이제 우후죽순으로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지원할 수 있을 것 같고 지원하면 다 좋을 것 같은 마음에 본인이 지원할 수 있는 분야에 이제 모든 사업에 지원하게 되는데, 청년 창업 사관학교에 지원했던 부분과 제가 뭐 예비 사회적 기업 부분에 지원했던 사업, 뭐 초기 창업에 지원했던 사업, 이런 부분들이 중복 지원이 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복 지원 수혜 부분에서 아쉽게 떨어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도 이제 시간과 기회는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에 대한 사업을 잘 준비해서 내년 청년 창업 사관학교에 잘 준비해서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내기 유튜버로서의 각오. 일단 주기적으로 유튜브를 찍어서 올림으로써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꾸준하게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계기로 저희 회사나 저희 식품 브랜드, 저희 제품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앞으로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더 재밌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